아! 또왕이! 이성친구와 바람직한 관계 형성하는 방법 무엇일까? 이성친구와 바람직한 관계를 형성하려면 이 영상을 통해 이성친구와 바람직한 관계 형성하는 방법, 또 그 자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해요.
좋아요.
이성친구가 기본 예절을 지키지 않는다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나를 무시한다는 생각이 들어 불쾌합니다.
아, 그렇군요.
이성친구와 바람직한 관계를 맺기 위한 자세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 예절을 지키는 자세입니다. 이성 친구 간에 꼭 지켜야 할 기본적인 예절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깨끗한 옷차림입니다.
냄새나는 실내화를 빨지 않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걸 남자답다고 착각하는 것 같았어요. 솔직히 게을러 보여요.
올바른 언어 사용.
너한테서 좋은 향기가 나네. 오늘따라 예뻐 보이는걸?
부담스러워요.
공개된 장소에서 만나기. 성적 욕망과 연애 감정이 처음으로 강해지는 시기에 특정한 이성과 계속 단둘이서만 있게 되면 욕망이 강해져서 잘못된 행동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 단둘이다.
남성과 여성은 신체, 사고방식, 행동에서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한 차이에 대해서 배려를 하는 것이 중요하지요. 이성교제를 하다 보면 더 많은 문제들에 부딪히게 될 텐데요. 또왕이의 연애상담소에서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
좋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요즘에 성적이 떨어져서 고민인 학생입니다. 아무래도 남자친구와 사귀게 되면서 공부할 시간이 없어졌기 때문인 것 같아요.
나랑 놀자. 공부는 하지 말고.
아우, 성적 걱정이 태산 같은데 정작 남자친구는 다음 주가 시험인데도 주말에 놀러 가자고 하네요. 도대체 어떻게 하면 좋죠?
아, 이성 친구에게 교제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미래를 준비하는 일도 중요하다라고 말해보세요.
또왕이의 연애상담소.
저는 짝사랑하던 학교 선배 누나와 사귀게 되어서 요즘 너무 행복한데요. 고민이 있어요. 누나는 제가 귀엽다고 안아주고 싶다는데 전 아직 그러고 싶지는 않거든요. 거절하면 오해할까봐 걱정이 되는데 누나의 요구를 들어주어야만 할까요?
이성 교제 시에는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는 것이 중요해요. 본인이 원하지 않으면 분명히 안 된다고 말하셔야 합니다.
예, 이러한 친구 학업의 어려움 또는 이기적인 상대방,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음 시를 통해 알아보도록 합시다. 함께 있되 거리를 두라. 그래서 하늘 바람이 너희 사이에서 춤추게 하라. 서로 사랑하라. 그러나 사랑으로 구속하지 말라. 그보다 너의 혼과 혼의 두 언덕 사이에 출렁이는 바다를 놓아두라.
칼릴 지브란 예언자.
소중한 사이일수록 함부로 간섭하지 말고 서로의 의견, 개성을 존중해야 해요.
이렇게 예절을 지키는 자세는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이성 친구 사이에서는 균형과 조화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미래를 준비하는 일, 또 이성 친구와의 관계, 이 사이에서 균형과 조화가 필요합니다. 이성 친구와의 관계를 지나치게 중요시 여기게 되면
미래는 어떻게 할 셈이냐?
이성 친구 외에도 다양한 인간관계를 형성해야 합니다. 공부, 운동, 여가, 취미를 통해 폭넓은 경험을 쌓는 것도 중요하지요. 사람들은 게으르거나 노느라 바빠서 자기 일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이에게 호감을 느끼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책임감이 좀 부족해 보여요. 무책임한 건 딱 질색이에요. 그런 사람에게 좋은 인상을 갖기란 쉽지 않죠. 이렇게 균형과 조화를 이루도록 합시다. 세 번째로는 이성 사이에 신중하고 책임감 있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성 친구와 친밀해지면 신체적으로 접촉하고 싶은 욕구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순간적인 유혹에 빠져 충동적인 행동을 할 수 있죠. 상대방의 입장과 미래를 고려하면서
신중하고 책임감 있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서로의 미래를 생각해주자.
좋아, 좋아.
예, 복습입니다. 이성 친구와의 바람직한 자세는 첫 번째, 예절을 지키는 것, 두 번째, 균형과 조화를 이루는 것,
우리 미래를 생각해요.
세 번째, 신중하고 책임감 있는 자세입니다.
아, 일구독, 아, 일구독. 정말 소중해. 지갑 안 했어. 고등어빵 먹으러 가야지. 또 언제 가죠? 나를 정말 설레게 하는 곳이야. 아, 소뚱, 너도 있네.
응, 나는 주꾸미 꽈배기 문어찐빵 먹을 거야. 너는?
아, 나는 고등어빵이 좋아. 고등어빵 하나 주세요.
네, 1구독입니다, 손님. 덩.
아, 아니, 이럴 리가 없어. 분명히 챙겨왔는데. 아.
1구독이 없는 잔뚱은 오늘도 밥을 굶습니다.